안녕하세요. JN테크리뷰의 토토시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한국에도 크리에이터 노트북이라고 할 만한 노트북이 나왔습니다. 예전에 LG 울트라 PC나 삼성 갤럭시북 오디세이처럼 엔트리급 GPU를 달고 나왔던 애들도 있긴 했지만 걔네들은 크리에이터 노트북이라고 하기에는 구성도 애매하고 쓸데없이 가격만 비싼 느낌이 있었죠. 근데 이젠 진짜가 나타났다! 삼성의 갤럭시북3 울트라입니다. 예전부터 삼성이 고사양 노트북을 만들 기술력이 충분한 것 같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 말이 맞았죠. 여하튼 삼성이 처음으로 각 잡고 만들어본 크리에이터 노트북은 어떤 모습일지, 이렇게 국뽕이 차도 되는 일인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갤럭시북3 울트라는 내 돈 주고 샀다. 그러니까 광고 받아가지고 좋게 말해준다 이러고 욕하면 안 돼요. 간단한 스펙부터 보겠습니다. CPU는 인텔 13세대 엘더레이크 i9 13900H, GPU는 엔비디아 RTX 4070에 램은 32GB 온보드로 장착되어 있고 16인치 크기에 무게는 1.8kg 정도, 16:10 화면비에 WQXGA 플러스 해상도인 OLED 패널이 달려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리뷰 시점 기준 정가 약 394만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최근에 엄청 세일할 때 350만원에 구매를 했는데 사실 저희 채널이 300만원 넘는 노트북을 리뷰한다고 이렇게 턱턱 살 수 있는 사이즈가 아니거든요. 근데 또 노트북으로만 작업하는 크리에이터가 한국에서 제대로 된 노트북이 나왔다 그러는데 안 살 수가 있습니까? 앞으로 두 달은 라면만 먹자. i9의 RTX 4070 조합은 394만원인데 i7의 RTX 4050 조합은 300만원 초반대니까 가격 부담이 되시는 크리에이터라면 4050 조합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RTX 4050의 성능이나 전성비에 대해서는 저희가 다른 제품 리뷰할 때 얘기를 했으니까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이렇게 숫자만 보면 가격이 되게 비싼 것처럼 느껴지지만 각 제조사에서 프리미엄 크리에이터 노트북이라고 내놓는 제품들, 델 XPS나 맥북 프로 16 같은 애들도 사양을 조금 따지기 시작하면 400만 원은 훌쩍 넘기기 시작하니까 납득할 수 있는 가격 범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프리미엄 크리에이터 노트북 치고 조금 디자인은 썰렁한 것 같다는 의견입니다. 너무 갤럭시북 3 프로랑 똑같이 생기지 않았습니까? 얘가 조금 더 두꺼운 거 빼면은 디자인은 완전히 똑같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렇다고 요란한 게 들어갔으면 그거 나름대로 이상했을 것 같기는 한데 델삼프랑 너무 똑같아서 싫다! 그럴 땐 고사리웍스의 크리에이터 스티커를 붙이면 되지. 난 사무용 아니고 크리에이터용 노트북이거든 하고 티내고 싶을 때 붙이면 된다고. 고성능인데 경량한 노트북들을 보면 내구성이 좋지 않을까봐 걱정을 항상 하게 되거든요. 근데 워낙 삼성 노트북은 가볍게 나왔던 역사가 길어서 그런가 되게 짱짱하고 튼튼합니다. 깔고 앉지만 않으면. 아, 근데 깔고 앉아도 될 것 같은데?
아, 네, 그건 아니.
RTX급 그래픽이 들어가는 16인치 크리에이터 노트북이 엄청 가볍다라고 하면 1.9kg, 일반적으로는 2.1kg 정도 되는데요. 갤럭시북3 울트라는 무려 1.8kg으로 엄청 가볍습니다. 두께는 16.5mm 정도로 내장 그래픽 모델인 갤3보다는 4mm 정도 두껍지만 손에 들었을 때 전혀 부담스럽지 않은 두께라서 가방 없이 이동할 때 얘만 딸랑 들고 다녀도 아무 문제가 없는 폼 팩터라는 거. 충전기는 100W짜리 간 PD 충전기인데 좀 모양이 애매합니다. 같이 들고 다니기 좋으라고 납작하게 만든 것 같은데 헤드는 또 접지형이라서 머리만 튀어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깔끔한 느낌이 아닙니다. 보통 프리미엄급 크리에이터 노트북은 충전기 디자인도 예쁘게 뽑아주는데 요거는 좀 아쉽다. 그리고 크리에이터 노트북의 100W는 너무 작은 거 아닌가? 노트북을 처음 썼을 때 충전기를 연결한 상태로 고사양 작업이나 게임을 하면 배터리가 서서히 닳는 드레인 현상이 있었거든요. 바이오스 업데이트 이후에는 이런 현상이 많이 나아졌지만 가끔 CPU랑 GPU를 풀로 사용하는 게임 중에는 여전히 배터리가 조금씩 빠지는 경우도 있긴 하더라고요. RTX 4050 모델은 드레인이 없다고 하니까 그런 게 걱정되시는 분들은 4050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하튼 기본 충전기는 가벼워서 휴대성 자체는 되게 좋습니다. 거기다가 충전기 없이 써도 배터리가 어느 정도 버텨주는 편이에요. 단순 문서 작업을 할 때는 6시간 20분 정도, 강도 높은 업무 상황을 테스트하는 PC마크 8 벤치마크에서는 5시간 14분 정도 버텨줬습니다. 해상도가 높은 OLED 디스플레이가 달려있는 고사양 크리에이터 노트북 치고는 꽤 오래 버티는 수준이라는 거. 성능이 어떤지 확인하기 전에 내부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먼저 봐야겠죠. 어머, 웬일이야? 기판 대부분을 베이퍼 챔버로 덮어놨습니다. 이런 구조는 에일리언웨어 최상급 모델이나 XPS 17 아니면 ROG 플로우 시리즈에서나 봤던 건데 거기다가 하판에 열이 잘 전달되라고 써멀 패드도 하나 붙여놨네요. 진짜 할 수 있는 건 다 한 듯? 양쪽에 큼지막한 팬 한 개씩, 팬 위쪽에 달린 히트 싱크 면적도 꽤 커 보입니다. 사면 배기가 아닌 것은 조금 아쉽지만 현재 폼 팩터로는 양쪽 배기구를 넣는 게 어려워 보이긴 한 것 같아요. 램하고 무선랜은 모두 온보드로 고정되어 있지만 탈착 가능한 M.2 SSD 슬롯은 2개 달려 있습니다. 보통 이런 프리미엄 노트북들은 SSD나 램 옵션이 좀 비싸잖아요. 그런데 이번 갤럭시북3 울트라는 모든 모델이 32기가 램이 고정이라서 램 용량 가지고 인질 잡는 것도 없고 SSD도 그냥 따로 사서 추가로 장착하면 저렴하게 업그레이드도 할 수 있더라고요. 삼성이 웬일이야? 쿨링 설계가 나빠 보이지는 않지만 막 100W 넘는 TGP를 감당하는 겜트북의 쿨링 설계를 생각해보면 발열이 조금 있거나 제 성능이 안 나올 수도 있겠다 싶은 구조인데요. 올해 나온 RTX 4000번대는 전성비가 엄청 좋아져서 이런 쿨링 구조로도 좋은 성능을 기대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고성능, 최적화, 저소음 이렇게 세 가지 성능 모드 중에 고성능 모드에서 스트레스 테스트를 진행해보니 CPU에는 최대 55W, GPU에는 최대 60W까지 넣어줄 수가 있었고요. CPU와 GPU를 동시에 구동했을 때는 CPU에 25W, GPU에 60W, 총 85W를 넣어줍니다. 100W 충전기에 85W를 full로 쓰고 디스플레이나 스피커 같은 출력 장치들의 전력을 공급하고 나면 100W가 모자란 게 맞네요. 이러니까 drain이 있지. full power로 게임을 장시간 돌리는 것 같은 빡센 상황에서 drain이 있는 거지, 최적화 모드에서 일반적인 크리에이터 작업을 하는 거면 큰 문제는 없을 거다. 최적화 모드에서는 CPU 전력이 최대 45W, GPU 전력이 최대 45W로 제한이 되니까 살짝 성능이 떨어지긴 하는데 엄청 빡센 작업이 아니라면 크게 체감되진 않을 거예요. 저소음 모드는 그냥 문서, 인터넷 작업용이라고 봐야 되고요. 인텔 H급 CPU의 적정 TDP는 45W이기 때문에 최대 전력 상태에서는 제 성능을 다 내줍니다. CPU 성능을 테스트하는 시네벤치 R23 점수를 보시면 12세대랑 큰 차이가 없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렇지만 single core 성능은 작년에 비해 꽤 좋아졌기도 하고 인텔 CPU는 12세대부터 성능이 묻혔기 때문에 누가 쓰더라도 성능이 부족하다고 느낄 수준은 아니라는 거. CPU와 달리 GPU는 3000번대에 비해 올해 나온 4000번대의 전력 효율이 엄청나게 좋아졌거든요. 3D마크 타임스파이 점수 기준으로 보면 60W를 먹인 RTX 4070이 140W를 먹인 RTX 3060하고 비슷한 점수가 나옵니다. 거의 전력을 절반만 써도 비슷한 성능을 낼 수 있다는 거잖아요. 4070 노트북은 cooling을 비교적 덜 신경 써줘도 되니까 가볍게 만들 수 있게 된 거죠. 그렇지만 RTX 4050도 50에서 60W 상태에서 성능이 잘 나와주는 편이라 진짜 끝판왕 스펙을 노리시는 게 아니라면 갤럭시북 3 울트라도 RTX 4050 모델이 가성비 면에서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성능은 좀 더 떨어지겠지만 가격이 60만 원이나 차이가 나니까 크리에이터 노트북이니까 작업 성능도 봐야겠죠. CPU는 작년과 비슷하니까 그렇다 치지만 올해 나온 RTX 4000번대 그래픽은 새로운 에이다 러브레이스 아키텍처 기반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3000번대에 비해 뛰어난 연산 능력을 보여줍니다. 3D 작업 성능을 확인할 수 있도록 3D 블렌더에서 블렌더맨 렌더링을 걸어봤거든요. render 완성까지 46초 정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TGP가 90W였던 에이수스 터프 대시 RTX 3070 모델은 50초가 걸렸었으니까 갤럭시북3 울트라는 더 낮은 전력에서 더 좋은 성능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죠. 프리미어 프로 작업 성능을 테스트하는 퓨젯 벤치 점수는 1212점이 나왔습니다. 작년에 TGP 90W 정도의 RTX 3080 Ti 노트북이 1100점대가 나왔던 걸 생각해보면 영상 편집 성능 역시 엄청 좋아졌다고 볼 수 있겠다. 그리고 저처럼 일하면서 게임도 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 게임 성능을 알아봤습니다. 보통 이렇게 TGP가 낮은 크리에이터 노트북들은 게임이 돌아가긴 해도 해상도를 FHD급으로 낮춰야 되잖아요. 갤럭시북 3 울트라는 대부분의 게임은 native WQXGA 플러스 해상도에서 쾌적하게 플레이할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하위 1% 프레임은 좀 낮게 나옵니다. 이게 TGP 때문에 프레임 안정성이 떨어지는 걸 수도 있는데 최근에 RTX 4000번대 노트북 리뷰를 보면 TGP와 관계없이 하위 1% 프레임이 조금 낮게 측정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현상이 TGP 문제인지 RTX 4000번대 그래픽의 드라이버 문제인지는 확실하지가 않습니다. 보통 이렇게 하위 1% 프레임이 낮으면 게임 플레이할 때 렉이 걸린 것처럼 화면이 뚝뚝 끊겨 보이는데 실제로는 그렇게 느껴지지 않기도 했고요. 그래도 이런 거는 펌웨어 패치로 금방 픽스를 해주니까 빨리 해줘라. 어찌됐건 최신 헤비급 게이밍 노트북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작년 중급형 캠트북 정도의 성능은 나오니까 일도 하고 게임도 하기에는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전성비가 좋은 RTX 4070 그래픽 덕에 소음과 발열도 낮은 편입니다. 고성능 모드에서 고사양 작업을 할 때도 최대 48dB 이상으로 올라가지 않으니까 캠트북처럼 노트북이 이륙할 것 같은 소음을 들으실 일은 없다. 최적화 모드에서는 최대 42dB, 저소음 모드에서는 가벼운 작업만 할 때 35dB 이하로 떨어지기 때문에 도서관이나 조용한 회의실에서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vapor chamber cooling 설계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표면 온도도 낮은 편인데요. 애초에 코어 온도가 대부분의 상황에서 60에서 80도 사이를 유지하는 데다가 하판에 써멀 패드까지 붙여놔서 키보드 쪽은 엔간해서 열이 올라오지 않습니다. CPU, GPU, SSD를 100% 상태로 30분 돌려본 후에 온도를 측정해보니까 키보드 중앙 상단부가 최대 38도 정도로 조금 미지근하게 느껴지는 정도였어요. 그 대신 써멀 패드가 닿아있는 하판은 47도 정도까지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무릎 위에 올려두고 사용하기에는 불편할 수가 있다. 크리에이터 노트북이라면 어느 정도의 성능도 중요하지만 디스플레이도 되게 중요하죠. 작업용으로 쓰기 좋은 16:10 화면비인 16인치 패널에 WQXGA 플러스 해상도이고 P3 100% 색역인 디스플레이인데요. 색상 정확도도 평균 1.69로 매우 좋고 최대 밝기도 428니트라서 웬만한 실내 공간에서는 전혀 무리 없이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가끔 게임할 때 답답하지 말라고 주사율은 120Hz라는 거, 뭐 대단한 것 같이 얘기했지만 이게 사실 갤럭시북 3 프로하고 동일한 패널이거든요. 애초에 갤럭시북 3 울트라 용도로 생산한 패널인데 덩달아 프로 모델도 낙수 효과를 본 게 아닐까. 어쨌든 그런 고로 갤럭시북 3 프로 리뷰에서 언급했던 단점도 동일합니다. 얘도 디스플레이 반사가 제법 있는 편이라는 거. 여러모로 품질이 좋은 상급 OLED 패널인 것은 맞는데 저반사 처리는 해줬어야 되는 거 아닌가. 갤3프는 200만원대니까 그렇다 치지만 300만원 이상인 프리미엄 크리에이터 노트북은 대체로 저반사 처리를 기본으로 깔고 있거든요. 저반사 처리되어 있던 LG 그램 스타일도 삼성 거라 그러지 않았어? 2, 3년 전 초창기 노트북용 OLED 패널은 색감이 쨍하고 과장돼서 작업용으로는 부적합하다는 의견이 더 많았었는데 요즘은 기본 calibration이 좋아져서 그런지 오래 사용해도 눈이 피로해지지는 않더라고요. 그런데 화면 밝기를 60% 이하로 내리면 플리커 증상이 조금씩 나타나기 시작하니까 이런 거에 민감하신 분들은 삼성 매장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키보드와 트랙패드 역시 갤럭시북 3 프로랑 동일합니다. 3열 넘버 패드가 좀 불편한데 아니 이 배열은 왜 자꾸 안 바꾸고 계속 쓰는 거야? 타건감은 keystroke 깊이가 얕아서 조금 밋밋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예전 갤럭시북 이온 시절과 비교하면 구분감이 많이 생겨서 대체로 쉽게 적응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비교적 타이핑 소음이 적어서 조용한 장소에서 사용을 해도 크게 눈치 보이지 않아서 저는 좋더라고요. 트랙패드는 인식률이나 클릭감은 나쁘지 않은데 너무 넓은 것 같아요. 평소에 조작할 때는 문제가 없는데 palm rejection 기능이 완벽하진 않아서 타이핑을 할 때 가끔 커서가 움직이는 게 불편했습니다. 아니, 트랙패드로 그림 그릴 거 아니면 이렇게까지 넓을 필요가 없지 않아요? 포트는 왼편에 HDMI 2.0 1개, PD 충전과 디스플레이 출력 모두 가능한 USB-C 썬더볼트 4 2개가 달려있고 오른쪽에는 3.5mm 오디오 단자, USB-A 3.2 1개, 마이크로 SD 카드 슬롯 하나 이렇게 달려있습니다. 크리에이터 노트북 치고는 포트가 적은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프리미엄이라고 얇게 만드느라 USB-C만 넣어준 고급 노트북을 많이 봤기 때문에 이 정도도 괜찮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예전에는 크리에이터 노트북에 full SD카드 슬롯이 없는 게 화가 났는데 요즘 나오는 애들은 거의 다 이렇게 마이크로 SD카드 슬롯을 넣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SD카드에 마이크로 SD카드 합체해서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사서 쓰고 있습니다. 스피커는 갤삼프 16인치 모델과 동일한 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걸 보면 갤삼프가 갤럭시 3 울트라 덕에 호강한 게 맞는 것 같아요. 쿼드 스피커 구성이라 음질은 매우 좋습니다. 맥북 프로 수준은 아니지만 맥북 에어랑 비슷하거나 조금 더 좋다고 평가할 수 있을 정도로의 상급 스피커라는 거. 삼성이 휴대폰 카메라를 한국형으로 잘 만들어주잖아요. 되게 손댄 듯 안 된 듯 포샵 효과를 슬쩍 넣어줘서 예뻐 보이게 만드는 그런 마법 같은 효과를 웹캠에도 적용을 했습니다. FHD 해상도에 얼굴이 되게 예쁘게 나온다. 진짜 너무 예쁜데? 근데 안면인식 기능은 없습니다. 예뻐진 얼굴은 인식 안 해준다 이건가? 대신 지문인식 버튼이 전원 버튼에 내장되어 있어서 노트북을 켜면서 잠금 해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삼성 노트북을 리뷰할 때마다 몇몇 분들이 노트북 바꾸고 싶어도 갤럭시 생태계가 너무 익숙해져서 못 바꾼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삼성이 국산 제품이라 AS가 좋은 것도 있지만 아무래도 한국 소비자가 뭘 원하는지 더 잘 아니까 갤럭시 생태계라던가 휴대하기 좋게 가볍게 만들어준다거나 웹캠 효과를 추가해준다거나 하는 소소한 것들을 신경 써주는 것도 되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거기다가 이번 갤럭시북 3 울트라는 다른 제조사의 프리미엄 제품들 못지않게 기본기를 잘 챙긴 제품이라 해외에서도 평이 나쁘지 않더라고요. 디스플레이에 저반사 처리를 안 했다거나 고성능 모드에서 가끔 배터리 드레인이 있다거나 하는 아쉬운 점들도 보이긴 하지만 사실상 저는 이 제품이 삼성에서 나온 1세대 크리에이터 노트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1세대에 이 정도면은 되게 잘 만든 노트북이고 1세대의 단점을 보완해 나가면서 앞으로도 계속 이런 기세로 크리에이터 노트북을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맥북 프로랑 델 XPS에 싸다구를 날리는 그런 어마무시한 크리에이터 노트북 시리즈가 됐으면 좋겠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다음에 봐요. 아, 요즘 디자인과 학생들 작업하기 참 좋아졌어. 나 때는 말이요, 3kg 넘는 거 들고 다니고 막 그랬어. 어?